안녕하십니까. 저는 KBO 의무위원장 오주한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정형외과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오늘 이런 강의 시간을 가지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청소년 선수들, 그리고 또 우리 트레이너분들, 또 우리 지도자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의료적인 일, 또 재활치료, 또 수술 이야기, 뭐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여러 활동들을 하고 있고, 청소년, 유소년 선수들의 부상 예방에 맞추어서 오늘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사례를 보면서 먼저 얘기할까요? 중학교 이 학년 투수인데 한 달 전부터 갑자기 팔꿈치가 아프다고 그래서 좌투, 좌타 선수인데요. 사실은 중일임에도 불구하고 변화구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나 되는 등 꽤 높은 비율로 변화구를 던지고 있고, 코치님이 바뀐 다음부터 운동량이 훨씬 는 거죠. 한 두 배 정도로 늘면서 팔꿈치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엠알아이를 찍어봤더니 뭐 의학적으로는 뭐 잘 일반인들은 잘 모르실 수 있지만 흔히 우리 다치는 팔꿈치의 내측 측부인대 손상이, 부분 손상이 있고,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열세 살이라고 보이잖아요. 열세 살짜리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할아버지 할머니처럼 뼈가 이렇게 울퉁불퉁해요. 매끈매끈해야 되는 부분이. 그래서 이 뼈를 내시경으로, 관절 내시경으로 다듬어주는 수술을 했던 경우입니다. 두 번째 사례도 마찬가지예요. 고등학교 이 학년 투수인데 팔로우 스루 때 어깨가 아프기 시작했고, 역시 초등학교 때부터 변화구를 던지고 반 이상을 변화구를 던지는 등 변화구 비율이 매우 높은 선수였어요. 어깨가 아프다 그래서 엠알아이를 찍었더니 실제로 이렇게 까매 보이는 부분이 정상 엠알아이인데 이 선수는 뒤쪽으로 갈수록 희끗희끗한 이런 부분들이 많아지기 시작하죠. 여긴 거의 끊어질랑 말랑해요. 고등학교 이 학년생인데. 그러면서 이 선수 같은 경우는 당장 수술할 정도 아니지만 고이 학생으로서 지속적인 투수를 한다면 힘줄이 끊어지거나 회전근개 파열이 생-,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포지션 변경을 권유했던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수술을 필요할 정도의 부상을 벌써 당한다는 것은 우리나라 야구를 위해서도 본인을 위해서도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을 오늘 좀 알아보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약점이 뭐예요? 아, 본인 보시기에는.
참고로 우린 장점은 안 물어볼 겁니다.
어, 어, 아니. 아, 장점은 다 아는 거고, 장점은 다 아는 거고.
약점만 물어볼 거예요. 예.
저만 알고 있으면 안 됩니까?
아이,
현준이가 볼 건데.
아, 보완하, 보완하니까.
에이.
이게 사실은 그게 약점인지 그걸 모르게 하려는 거죠.
그렇죠.
예. 그 공을 던지게끔 해야 되니까.
음.
분명히 이 방송 나오면 현준 전화 올 거예요. 형 뭐야. <laughs>
류현진 선수 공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공이 있군요.
좋아하는 공보다도 걔 장점만 이야기할게요.
아,
<laughs> 제구력이 좋아요.
제구 좋지. 워낙 제구 좋지.
아, 제구가 좋아요.
예.
사실 미국에 그런 제구를 가진 선수 별로 없거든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뭐 몸쪽 바깥쪽을 정말 진짜 요만큼
어.
어.
베껴나가게 던지고, 사실 또 왼쪽 타자한테 이렇게 체인지업도 많이 안 던져요.
음, 음.
어.
음.
왼쪽 투수는 왼쪽 타자 상대할 때 직구에 뭐 커브 아니면 슬라이더 던지는데 얘는 체인지업을 던져요.
음.
어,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직구처럼 떨어지잖아요. 뭐 커브는 손에서 딱 나오면 공이 떠요.
네, 떨어지는 공에.
그러면 커브라는 걸 알고
음.
어.
슬라이더는 이제 스핀이 보여요. 공 실밥이
음.
어, 어,
보여요.
네.
근데 체인지업은 직구 스핀하고 똑같아가지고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음.
잘 안 보이거든요.
음, 음.
어.
근데 두 번째 타석에 저는 체인지업 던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음.
초구에 슬라이더 던져서 볼이 됐어요.
네.
그러면 스트라이크 잡고 잡아야 되는 게 투수 심리잖아요. 그 다음 공.
어.
음.
그럼 직구겠구나. 딱 나가는데 공이 오다가 안 와요.
어.
와야 될 텐데.
<laughs> 안 와요. 그래서 나가다가 탁 됐어요.
아.
걔 일루 땅볼이 됐는데
어.
어.
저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 일루로 거의 걸어가다시피 했어요.
어.
아하.
속으로 오만 오만 예, 이
아, 응시를 했나요? 걸어가면서? 응시를.
예.
흔히 하시 많이 했지 이렇게.
어.
사실 저기 추신수 선수 입장에서는 메이저리그에서 난 이렇게 밟아서 성공했고 한 번에 왔, 왔으니까 약간 그래도 메이저리그는 나다 이런 약간 그런 게 있지 않았을까요?
예. 걸어온 길은 틀리지만 일단 메이저리그는 건 똑같고요.
네.
똑같은데 일단 현진이가 너무 이게 자랑스러운 게 뭐냐면 사실 그런 현진이 같은 길을 걸어온 선수 아무도 없어요.
네.
예. 근데 정말 좋은 본보기가 된 거죠. 이치로가 와서 그 다음 선수가 편히, 편하게
어.
음.
왔듯이 현진이가 어떻게 보면 첫 태구 선수 한 명에 의해서 모든 결정이 되는 그런 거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정말 후배지만 자랑스럽고.
네.
음.
여러분 뭐 류현진 선수 잘 알고 계시죠? 우리나라에서 프로 생활을 하고 미국에 건너가서 바로 스타급으로 아주 훌륭하게 지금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선수인데, 아시다시피 몇 년 전에는 어깨 수술과 팔꿈치 수술을 했고, 작년에 토미존 수술, 내측 측부인대 파열로 토미존 수술을 했어요. 뭐 부활해서 지금 한 달, 일 년 넘게 재활하고 아주 성공적으로 재기를 했죠. 그에게도 이런 시련이 있었던 거죠. 물론 모든 사람이 근데 이렇게 다치고 수술하고 네 번 수술했군요. 토탈 류현진 선수는. 모든 선수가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상을 예방, 예방하고 수술을 안 하는 것이 사실은 제일 좋은 겁니다.
이 팔꿈치에 토미존 수술하신 걸 봐가지고 그 외 류현진, 오승환, 다르비쉬 받은 수술 있잖아요. 강한 공을 던지는 투수들은 이렇게 하면서 이 팔꿈치가 어쩔 수 없이 인대가 손상될 수밖에 없거든요. 저같이 강속구를 던지는 투수들은 위험할 수가 있다. 수술을 받을 가능성들이 있다. 그렇죠? 아니요.
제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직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코킹을 할 때 팔꿈치에 무리가 많이 가는 거죠. 이쪽 거를 이제 잘라서 빼서 이쪽으로.
야구에서 어깨와 팔꿈치는 가장 많이 다치는 부위예요. 그 중에서도 유소년 선수들, 막 커가는 초등학교 후반, 중학교 초반, 이 구 세에서 십사 세 사이의 유소년들에게 가장 취약하고 매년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의 선수들한테 어깨 팔꿈치에 문제가 생겨요. 근데 물론 다쳐서 치료하는 것도 중요한데 아까 얘처럼 아니면 류현진 선수처럼 다쳐서 적절하게 치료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계속 제가 끝까지 강조할 거지만 예방이에요. 왜 유소년들이 훨씬 더 많이 생기나? 그 이유는 이 더 유연한 거죠. 유소년 선수들이 고-, 몸이 더 유연하기 때문에 공을 던지는 가속기 단, 단, 그 단계, 즉 이런 그 late cocking phase에서 공을 확 던지는 이 자세에서 몸통하고 골반이 먼저 빨리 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몸통이 너무 빨리 회전하다 보니까 어깨를 뭐가 데리고 나와야 되겠어요? 팔꿈치가 끌고 와야 돼요, 어깨를. 그러니까 팔꿈치에 걸리는 힘이 커지는 거예요. 팔꿈치도 커지고 어깨도 당연히 커지고, 몸이 유연하고 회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이렇게 못해요. 하지만 유소년이기 때문에 몸이 유연하기 때문에 몸통이 빨리 돌고, 그렇기 때문에 팔꿈치와 어깨에 부, 부하가 훨씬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어, 뭐 투수하는 선수들은 많이 지금 얘기 듣고 있겠지만 몸통이 먼저 열리면 안 되거든요. 보통은 키가 크면 당연히 이 아크가 크기 때문에 어깨에 힘이 많이 걸리는데, 거기서 이제, 이제 유소년, 청소년이 자꾸 커가면서는 체중도 늘 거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부하가 더 걸리면서 어깨뿐만 아니라 팔꿈치에 힘이 더 많이 걸리게 돼요. 보통은 통계적인, 의학적인 통계인데 한 경기에서 뭐 팔십 개, 구십 개, 백이십 개를 던지기 시작하면 급성 어깨 통증이 많이 온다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시즌으로 크게 본다면 일 년에 육백 회 이상, 육백 이닝을, 이닝을 덜린, 뭐 던진다면, 일 년이 아니죠. 뭐 이런 한 시즌 동안에 육백 회 이상을 던진다면 팔꿈치 부상이 훨씬 높아지고, 더 많이 던지면 팔꿈치에 이어서 어깨까지 손상이 올 수가 있게 되고, 보통 평균적으로 한 경기에 팔십 개 이상을 던진다면 훨씬 더 부상 확률이 네 배 이상 증가한다고 되어 있어요. 이건 미국의 통계이긴 한데 미국 고등학교 야구 선수들이 한 일만 시간 던졌을 때 어깨 부상의 빈도가 일 점 칠 건이기 때문에 사실은 매우 흔한 그런 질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시다시피, 뭐 생각하다시피 가장 흔히 다치는 포지션은 투수예요. 투수가 다른 포지션 내야수나 외야수나 포수보다는 훨씬 더 높은, 한 세 배가량의 부상 확률이 더 높은데, 보통 경기 중에 다칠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지만 실제로 경기 중에는 사분의 일 정도, 연습 중에 훨씬 더 많이 다쳐요. 그러니까 연습을 어떻게 제대로 하냐가 되게 중요한 거고, 연습 때 잘 관리하면서 훈련을 한다면 경기 중 부상을 낮출 수 있다는 거죠. 다친 데를 또 다치느냐? 하지만 실제로 매년 같은 곳을 다치는 것은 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 어깨가 다쳤다가 그 다음에 팔꿈치가 아팠다가 어떨 땐 코어 근육이 다쳤다가 이렇게 매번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꾸준히 적절하게 전신적인 관리랑 또 예방이 매우 필요한 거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사실은 어깨와 팔꿈치가 둘 다, 투수 같은 경우는 둘 다 확률이 높지만 팔꿈치 부상 확률은 던지는 거에 비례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팔십 회 이상 투구를 하게 되면 부상 확률이 네 배 이상, 일 년에 팔 개월 이상, 미국은 일 년에 팔 개월로 딱 정해놨어요. 팔 개월 이상 투구를 한다면 다섯 배 이상, 실제로 일 년에 백 이닝 이상을 투구한다면 수술이나 은퇴 확률이 세 배 이상으로 높다고 되어 있을 통계가 있을 만큼 많이 던질수록, 많이 던지는 것이 꼭 능사가 아닙니다. 길게 본다면. 그건 본인에게도 그렇고 우리 야구, 이, 이 소사이어티 전체에서도 매우 중요한 문제예요. 아까 사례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그 두 선수들이 전부 다 초등학교 때 변화구를 던지기 시작했고 변화구의 구사 비율이 매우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마찬가지인데 중학교가 넘어가야지, 십사 세나 십오 세가 되어야지 변화, 변화구를 던지게 되어 있고, 실제로 속구보다는 변화구에 훨씬 더 이런 어깨나 팔꿈치의 부담이 많은 걸로 되어 있어요. 커브볼은 팔꿈치보다는 어깨의 부담이 훨씬 더 많은 걸로 되어 있고요. 슬라이더는 아무래도 공을 더 많이 회전을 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그런지 훨씬 더 많은 빈도의 팔꿈치 부상이 생깁니다. 체인지업은 상대적으로 덜 걸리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것도 결국 통계적인 거고, 그렇다면 빠른 볼, 속구는 괜찮나? 또 그렇지 않아요. 속구에, 속구를 던지기 위해서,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어깨에 힘을 많이 주면 당연히 어깨에 걸리는 부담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 무엇이 더 어떤 종류의, 어, 구질이 더 좋다 나쁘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선수마다 패턴과 이런 것들이 몸의 이런 구성과 이런 근력이 다르기 때문에 충분한 관리를 하는 것이 부상 예방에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투구의 동작을 구분을 해볼게요. 이런 와인드업 자세에서 early cocking, late cocking을 거쳐서 가속기, 감속기, 팔로스루로 나누는데, 가장 흔한 가장 흔한 부상의 시기는 late cocking 시기하고 가속하는 시기하고 이 팔로스루 세 가지의 이 투구의 단계 때 가장 흔히 손상이 와요. 그래서 저희 케이비오에서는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몇 년 전에 만들어 놓은 유소년들을 위한 적절한 투구의 이런 원칙 또 이런 것들을 동영상으로 만들어 놨고, 이걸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고, 제가 이 가장 중요한 세 단계를 지금 잠시 보여드릴게요. 잘 보셨죠? 뭐 아주 기본적인 단계 같지만 사실 이 동작들을 지키는 것이 오래 잘 던질 수 있는 방법이에요.